여러분들 안녕, 즐거운TV의 V입니다. 자, 오늘은요 제가 키우는 앵무새 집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그 앵무새 집을 제가 좀 미리 주문해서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. 그 만들어 놓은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지금부터 저 이 앵무새 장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, 이 앵무새 장을 제가 페인트 라카로 좀 칠할 거예요. 칠하는 장면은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, 제가 어느 정도 라카칠을 했는데 하늘이 되게 갑자기 흐려졌어요. 그래서 조금 이거를 조금만 말리고 위치를 바꿔서 다시 한번 뿌려야 될 것 같은데, 그 전에 라카를 몇 개 더 사와야 될 것 같아요. 라카가 지금 거의 다 아예 하나밖에 안 남아서 하나 갖다는 이거를 다 못 칠할 것 같아요. 보여드릴게요. 일단 중간으로, 자, 이 정도를 일단 칠했어요. 색깔은 되게 예쁘게 잘 칠해진 것 같아요. 그죠? 아, 만족해. 자, 이렇게 색깔은 칠해졌는데, 일단은 라카가 제가 3개, 4개 정도 사왔는데 4개를 다 써서 좀 사와야 될 것 같아요. 그런데 일단은 하늘이 되게 흐려서 보여드릴게요. 하늘이 조금 많이 흐려졌어요. 그렇죠? 여기는 그래도 좀 괜찮은데, 이쪽 라인은 괜찮은데 이제 서서히 먹구름이 좀 끼기 시작하고 있어요. 그래서 자리를 좀 바꿔서 좀 칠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자리를 바꿔볼게요. 좀 이따가 다시 한번 영상 킬게요. 잠시만요. 여러분, 큰일 났어요. <laughs> 아, 되게 큰일 났어요. 영상을 찍었는데 <laughs> 영상이 중간에 끊겨서 <laughs> 도중에 찍은 거를 다시 지워야 되고, 지금 제가 지금 라카가 다 써서 지금 사러 가야 돼 또. 일단 사갖고 와서 다시 한번 영상 킬게요. 좀 이따 만나요. 안녕. 여러분, 샀습니다. 샀어요.
여러분들 샀어요, 샀어요. 다시 저희 작업하는 대로 한번 다시 가보도록 할게요. 어우, 오늘 날씨가 되게 비가 많이 와서 갑자기 작업 중에 비가 와서 큰일 날 뻔했어요. 중간에 옮겨서 다행이지. 날씨 엄청 비 와요. 비가 되게 엄청 많이 와요. 자꾸 누가 옆에서 빵빵거려요. 일단은 운전해야 되니까 카메라는 잠깐 끄도록 할게요. 다시 좀 이따 다시 바로 켤게요. 여러분들 안녕! 자, 사왔어요. 라카를 좀 더 사왔고요. 지금부터 또 이 라카로 좀 더 칠해보고 한번 해볼게요. 일단 여기다 놓고 한번 해볼게요. 흔들어! 새끼 새끼 흔들어! 뚝! 뭔가 술 마시는 느낌 같은데? <laughs> 자, 한번 해볼게요.
자, 여러분들, 제가 오늘은 1차적으로 이렇게 라카를 칠해봤는데 이게 다 끝난 게 아니에요. 라카가 칠은 이게 한 2차 2회를 더 정도 해야 돼요. 한 2번 정도 더 해야 돼서 일단은 다 되면은 여러분들한테 저희 가족들 소개하는 거와 우리 새장을 소개하는 것까지 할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!